오늘은 일위대가 작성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일위대가 작성에서 좀 가장 기초가 되는 벽제틀 설치를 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벽제틀 설치, 예를 들어서 벽제틀 설치가 품목이 30에 30, 300 간격의 벽제틀을 설치한다고 봤을 때, 일단 벽제틀을 설치하는 데 있어서 자재가 필요할 것이고 설치비가 들어가야 될 것입니다. 자, 자재는 각재, 아까 30에 30이라는 것은 각재를 말하는 건데, 각재가 들어갈 것이고 벽제틀을 설치하는 설치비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각재는 단위 잘 보시면 이제 재라는 단위를 사용하게 되고 수량이 있고, 벽제틀 설치는 제곱미터당 수량이 적혀 있겠죠. 여기서 이 단위, 재라는 단위와 이 수량이 어떻게 해서 나오게 되는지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1m, 1m, 1m 1이 대가니까 1m, 1m 안에 1제곱미터를 시공하는 데 있어서 드는 비용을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1m, 1m 안에 들어가는 재료가 얼마인지를 계산해내야 되는데, 이 벽제틀이 30에 30 간격이라고 했으니까 1m 안에 약 3줄이 들어가게 되겠죠. 가로로도 3줄이 들어가게 될 것이고, 그러면 1m를 0.3m 나누면 3.33개가 나옵니다. 가로 세로로도 1m를 0.3으로 나누면 3.33개, 즉 1m 1m 안에 이 각재는 6.66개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각재는 30에 30, 즉 0.03m, 0.03m에 1m짜리 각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 0.03에 0.03에 1m짜리 각재가 6.66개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목재의 총 체적은 어떻게 되나 이런 계산을 해보면 0.003 곱하기 0.003 곱하기 1m 곱하기 6.66개 하면 0.005994 세제곱미터가 되는 것입니다. 이 세제곱미터를 아까 재라는 단위로 바꾸고자 하면은 재 단위로 변경하는 방법은 300.3을 곱해주면 300.3을 곱해주면 1재가 됩니다. 300.3 세제곱미터가 1재가 재라는 얘기겠죠. 그러면 아까 구한 0.00594 곱하기 300.3 하면 1.799재가 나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각재의 경우 할증률을 적용해 주는데 할증률은 5%입니다. 그래서 1.799 곱하기 0.15 하면 1.8899재가 되는 것이죠. 아까 내역서에서 봤을 때 벽제틀은 수량이 0.8899, 이 0.8899는 이 계산 방식에 의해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 벽제틀을 만드는데 필요한 각재는 1.8899 재가 되고 벽제틀 설치는 1제곱미터가 되겠죠. 이 벽제틀 설치는 이 설치에 대한 공수는 1위 대가에 잘 나타나 있는데, 1위 대가가 아니라 표준품셈, 우리가 표준품셈 책에서 잘 찾아보면은 이 숫자들은 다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그 책을 참고를 해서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벽제틀을 설치하는 데는 건축 목공이 필요할 것이고 보통 인부가 필요할 것이고 거기에 대한 공구 소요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한번 볼까요? 금속공사, 목공사에 목공사 벽제틀 설치, 벽제틀 설치라고 나와 있죠. 벽제틀 설치에 건축 목공이 0.0033, 보통 인부가 0.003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이 내역서하고는 조금 상이하죠. 예. 이게 해마다 해마다 변경조사 발표가 되는데 이 집에 있는 책자가 옛날 책자다 보니 조금 그 수량이 틀립니다. 이게 2024년 기준으로 하면 0.0, 2024년 기준의 표준 품셈을 찾아보면 건축목공이 0.0027, 보통 인부가 0.013 이 들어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거기에 대한 상세 내용도 적혀 있는데 공구 소요 및 경장비의 기계 경비는 인력품의 2%를 계산한다라고 되어 있죠. 이 항목에 따라서 여기 보면 공구 소요가 인력품의 2%가 적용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벽제틀의 1위 대가가 만들어져서 이것을 이용해서 다른 벽제틀 틀 내역을 만들면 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하나, 목재 파티션이 있다고 생각했을 때 목재 파티션의 일위 대가를 구하는 방법을 한번 견본으로 해볼까 합니다. 자, 이 목재 파티션이 자, 그림으로 한번 그려봤는데요. 그림으로 그려보면 1.5m에 3m에 150 간격으로 목재들이 나열되어 있는 형태의 목재 파티션이라고 했을 때, 그러니까 길이가 1.5m, 높이가 3m, 그리고 500 곱하기 100 각재가 150 간격으로 나열되어 있고 그 목재는 방염 필름이 마감되어 있다. 이런 형태의 목재 파티션이라고 했을 때 어떻게 구할 것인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 목재 파티션 설치를 하려면 자재비가 들어가겠죠. 각재, 자재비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벽체틀 설치비가 들어갈 것이고, 아까 방염 필름이 발라져 있었다 했으니까 인테리어 필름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 각자 그에 대한 수량이 되어 있는데 그 수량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1.5m 간, 5m 길이에 150 간격으로 루바가 설치되어 있다고 했었으니까 100, 그러면 1.5m 나누기 0.15 하면은 10개가 있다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목재 사이즈가 50에 100이었으니까 그림을 그려보면 0.05m에 0.1m에 높이가 3m니까 3m의 각재가 10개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목재의 총 체적은 0.1 곱하기 0.05 곱하기 3m 곱하기 10개 하면 0.15 세제곱미터가 될 것이고, 이것을 다시 재 단위로 변형하면 0.15에 300.3을 곱해주면 45.045제가 됩니다. 또 안 보이고 있었네요. 다시 한번 보면 목재의 총 체적이 0.1 곱하기 0.05 곱하기 3 곱하기 10개 하면 0.15 세제곱미터. 이것을 재 단위로 변경하면 0.15 곱하기 300.3 하면 45.045제가 되고, 각재의 할증률 0.5%를 5%를 곱해주면 47.2972제가 됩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서 봤을 때 각재는 47.2942제가 47.2942제가 되는 것이죠. 47.29. 아, 이게 실수가 났네. 2942가 아니고 2972네요. 2972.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들어가야 될 것이 인테리어 필름. 인테리어 필름은 의 면적을 구해보면 요 0.1에 0.05 각재를 인테리어 필름으로 둘러싸야 하니까 0.1 더하기 0.05 곱하기 2 하면은 4면이 되겠죠. 4면 곱하기 3m가 10개 그래서 9제곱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인테리어 필름이 수량이 9제곱미터가 됩니다. 여기에 단가를 다 곱해서 계산을 해보면 이 인테리어 목재 파티션 하나를만 제작하는데 39만원 정도가 소요된다고 계산이 나오는 것이죠. 자, 이런 앞으로 각각의 뭐 필요한 항목에 대해서 하나씩 일위 대가를 한번 만들어서 올려볼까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